안녕하세요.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한 의사 박천생입니다. 초등 일 년 자녀분이 ADHD로 진단을 받고 약을 처방받았지만 부작용이 걱정되어서 ADHD 약을 대체할 수 있는 한약이 있는지 여부와 그런 한약은 부작용이 없는지 문의하신 것으로 사료됩니다. ADHD 치료약으로 많이 처방되는 메틸페니데이트 성분의 중추신경 흥분제는 약물의 작용 기전이 코카인, 암페타민 등과 비슷해서 내성과 중독성 위험이 있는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정신과 전문의의 엄격한 통제 아래에서 관리됩니다. 그런데 일부 아이들은 ADHD 치료를 위해서 이런 약물을 복용하면 복통이나 불안감, 혈압 이상, 부정맥, 어지럼증, 피부 발진, 성장장애, 식욕부진, 체중 감소 등의 부작용이 나타나게 돼서 보호자들의 걱정을 불러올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초등학생과 같은 소아청소년은 ADHD 치료를 위해서 한의원에 내원하는 경우는 주로 중추신경 흥분제의 ADHD 치료 효과보다 부작용이 더 심하거나 중추신경 흥분제를 이용한 치료가 꺼려지기 때문일 때가 많습니다. ADHD, 즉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장애의 원인은 자신의 행동을 통제하고 주의집중을 유지하는 기능을 조율하는 뇌 영역의 성장이 미숙한 것입니다. 자신의 행동과 충동의 통제에 관여하는 안와전전두엽이 미숙한 경우에는 과잉행동과 충동성 문제를 많이 보입니다. 또한 지속적으로 주의 집중을 유지하는 기능을 담당하는 배외측 전전두엽이 미숙한 경우에는 시끄럽거나 자극적인 상황에서 쉽게 산만해지거나 동시에 두세 가지 일에 집중을 못하는 문제를 보이게 됩니다. 그러므로 ADHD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정상적인 뇌의 성장 발달을 도와주는 것인데요. ADHD 아동의 뇌 성장이 끝나기 전에 적극적으로 치료를 하면 주의 집중력이 좋아지고 스스로 자신의 행동을 통제할 수 있다는 자신감도 생깁니다. 그러면 학습 능력과 자존감이 향상되는 것은 물론 또래 및 부모와 관계까지도 좋아질 수 있습니다. 한의원에서는 ADHD 문제의 원인과 심한 정도, 동반 문제, 예후 등을 판별하기 위해 체질검사, 심리검사, 주의력검사, 평가척도검사 등이 이루어집니다. 이후 검사 결과에 따라 적합한 치료 방법과 치료기간이 결정됩니다. 한의원에서 ADHD를 치료할 때는 뇌의 정상적인 성장 발달을 도와줌으로써 주의집중력과 자기조절력을 호전시키는 한약을 복용하면서 주 일, 이 회 방문하여 침뜸치료, 약침치료, 추나요법, 심리상담치료 등을 적절히 병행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한의학적인 ADHD 치료 방법은 뇌신경계 흥분을 강제로 유도하는 것이 아니기에 부작용이 거의 없고 약물에 대한 의존성에서도 자유로워 초등학생뿐만 아니라 그보다 더 어린 아이들의 ADHD 치료에도 안전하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